꽃은 져도 향기는 남는다. 김태근. 입춘이 데리고 온 바람이 솔솔 분다. 춘분이 데리고 온 봄비가 사뿐사뿐 내린다. 따스한 햇살이 그윽하게 드리우니 알록달록 어여쁜 꽃이 피어난다. 대지 위로 봄나들이 나왔다가 계절 따라 사라지는 꽃과 꽃들. 꽃이 지고 나면 그뿐인 줄 알았다. 꽃이 피었다가 지고 나면 그만인 줄 알았다. 꽃은 져도 향기는 남는 것을. 사랑과 사랑의 인연 또한 만났다가 헤어지면 그냥 그만인 줄 알았다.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사라져버린 사람도 세월 가면 잊혀질 줄 알았다. 사람은 떠나도 그 사람 내음은 남는다. 꽃은 져도 향기는 남듯이 그 사람이 떠나가도 그 사람이 보이지 않아도 그 사람 향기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. 봄이 가고 꽃이 진다. 꽃이 지고 그 사람도 떠난다. 그 사람 향기가 그리움이 되어 때 이른 여름을 몰고 온다. 봄이 가고 꽃이 져도 향기는 남는다. 꽃은 져도 그 사람은 떠나도 향기는 남는다. 향기는 남는다.